완연한 가을 분위기가 느껴지는 10월, 투자하기 딱 좋은 계절인데요. 월간 TIGER ETF TOP10과 함께 하반기 투자 전략을 세워보세요. 안녕하세요. TIGER ETF 정유경입니다. 4년 6개월간 고공행진하던 금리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으면서 투자 기대감이 한껏 높아지고 있는데요. 미 연준은 9월 FOMC에서 0.5%포인트의 빅 컷을 단행했습니다. 연준은 점도표에서 연말금리 전망치 중간값을 4.4%로 제시했는데요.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선제적인 조치에 시장을 환영하면서 미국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9월 한 달간의 개인 순매수에도 이런 분위기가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9월 신고점을 경신한 S&P 500 지수와 꾸준한 상승세를 보인 나스닥 100 지수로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대거 유입됐는데요. 그 결과 타이거 미국 S&P 500 ETF가 1위, 타이거 미국 나스닥 ETF가 7위에 랭크됐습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금리 인하가 시작된 후 미국 증시는 좀 추세적인 상승을 보였고요. 또 금리 인하기에는 성장주의 수혜가 기대가 되는 만큼 미국 대표지수 ETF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금리 인하 사이클에 놓칠 수 없는 상품, 바로 장기채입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금리도 떨어지면서 또 채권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럴 때 미국 장기채에 투자하면 채권 가격의 상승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거든요. 3위에 랭크된 타이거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액티브 헤지 ETF는 이러한 채권 가격 상승에 따른 수익을 일정 부분 얻으면서도 또 높은 수준의 월배당까지 누릴 수 있는 상품입니다. 금리 인하의 수혜주로 리츠도 좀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금리가 내려가면 리츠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익성은 더 높아지고 배당 수익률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러한 기대감에 따라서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ETF의 인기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는 9월 한 달간 개인 투자자 순매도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9월 순매도 상위권은 중국 ETF가 좀 휩쓸었는데요. 그동안 고전하던 중국 ETF의 수익률이 30%까지 상승하면서 손익을 실현하려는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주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ETF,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ETF, 타이거 차이나 CSI 300 레버리지 ETF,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레버리지 ETF 등이 있습니다. 중국 ETF 관련 소식은 수익률 top 10 순위와 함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9월 수익률 top 10 모두 중국이 차지를 했는데요. 중국 정부가 5% 안팎이라는 올해 경제 성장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내놨습니다. 통화, 부동산, 그리고 주식 시장까지 패키지 형태의 대규모 부양책인데요. 이와 함께 중앙은행은 1조 위안, 우리 돈으로 약 190조 원 규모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동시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이러한 효과에 힘입어서 중국 주요 주가 지수는 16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특히 국경절 연휴를 앞둔 9월 30일에는 9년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어요. 실제 9월 2일에서 30일까지 국내 ETF 전체 수익률 상위 종목 33개는 모두 중국 관련 종목이었고요. 평균 수익률은 28.19%에 달했습니다. 덕분에 수익률 순위에서는 일간 수익률의 2배를 추종하는 타이거 차이나 레버리지 ETF들이 최상위권을 차지했네요. 마지막으로는 이번 달에 주목할 만한 타이거 ETF를 소개하겠습니다. 10월은 금리 인하, 고용지표 개선, 또 중국의 대규모 부양책 등 증시에는 다양한 호재가 있었는데요. 최근 불거진 지정학적 리스크와 또 미국 대선 등의 변동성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성장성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서 또 꾸준한 분배금을 기대할 수 있는 초단기 월배당 ETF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타이거 미국 AI 빅테크 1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가 대표적인데요. 이 상품은 AI 관련 기업 중 수익성이 높은 진짜 AI 빅테크를 선별해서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했고요. 여기에 데일리 커버드콜 전략을 가미해서 기초지수 상승 참여율을 90%로 높이면서 또 월중순 배당을 지급하는 상품입니다. 혁신에 혁신을 더한 AI 빅테크 월배당 투자, 타이거 미국 AI 빅테크 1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ETF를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9월 TIGER ETF TOP10 순위를 알려드렸습니다. 기대감과 또 불안감이 뒤섞인 상황이지만 TIGER ETF TOP10과 함께 효과적인 하반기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에 뵐게요. 감사합니다.